네, 오늘 날씨 너무 좋고요. 오늘 어떤 전시를 보러 갤러리에 왔습니다. 여기는 와이탄 근처고요. 어, 저 앞에 저긴 새로 생기는 갤러리 같아요. 네. 갤러리 도착했습니다. 여기 이 층이에요. 짜자잔. 볼게요. 와, 여기 뭐지 있고 옆에는 막, 어, 빈티지 샵도 있고요. 이따가 한번 구경해 봐야겠어요. 네. 무슨 호텔 입구처럼 되어 있네요. 이순 갤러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갤러리라서 그냥 조용히 말할게요. 네, 완전 봄 느낌이에요. 방금 전시관, 첫 번째 전시관을 보고 두 번째 전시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짜 옷핀이 꽂혀 있고요. 네. 칼라 너무 예뻐요. 음, 음, 쭉 보시면 재밌는 게 군데군데 막 금속하고 눈에 보면은 연필로도 눈을 나타냈고요. 네, 여기도 포인트로 하나씩 장식을 했어요.
저기 눈 보이시죠? 네, 눈에 저 옷핀 금속을 꽂아서 포인트를 주었고요. 여기도 카라에 옷핀 하나를 했고 눈하고 귀에 금속 장식을 했어요. 군데군데 좀 재밌는 요소가 많아요. 여기도 보시면은 옷핀을 꽂아서 작품을 나타내었고요. 예, 위에도 마찬가지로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네, 저는 갤러리를 나와서 갤러리 근처에 있는 샤메이의 따로에 왔습니다. 어, 저기는 백 년 전부터 오래된 그런 건축물이고요. 가장 아름다운 발코니라는 그런 닉네임으로 붙어진 샤메이 따로입니다. 어, 굉장히 오래된 건물이고 진짜 저 원형의 발코니가 되게 예쁘죠. 저기 한번 올라가서 직접 보고 싶은데 지금은 저기 보시다시피 몽블랑 리뉴얼을 하고 있고 공사를 해서 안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나중에 리뉴얼 다 되면은 한번 와가지고 구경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 위층에는 갤러리가 있어서 예약하고 또 전시를 볼 수 있다고 하는데 저는 오늘 그냥 겉에서만 보고 돌아가는 걸로, 다음에 다시 한번 오는 걸로 할게요. 오늘 와 진짜 날씨가 너무 좋아요. 햇빛 완전 쨍쨍. 어, 이 층 버스 지나갑니다. 시티, 시티투어 버스고요. 샤메이 따로를 지나서 호치우루라는 곳, 호치우라는 곳으로 쭉 가면은 저 앞에 짜자잔 동방명주가 보입니다. 와이탄이에요. 이쪽으로 쭉 가면. 네, 여기는 와이탄 베이징 동루 락번드입니다. 쭉 보시면 되게 컬러풀하고 예쁘죠? 어, 저기 저도 <laughs> 비춰지고요. 앞에 페닌슐라도 있고 스타벅스도 있고 쭉 가면 와이탄이 보입니다. 번드를 지나서 맞은편에 보면 weekend market이라고 주말에 플리 마켓도 열고요. 네, 저는 쭉 와이탄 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이 거리 너무 멋있죠? 옆에 스벅도 있고, 와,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진짜 딱 산책하기 너무 좋은 곳이에요. 너무 멋있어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페닌슐라 호텔이 있고요. 네.
난징 동로 거리고요. 자, 짜잔. 와이탄. 음, 오늘 날씨 너무 좋죠. 와이탄만 오면 너무 기분이 좋아요. 쭉. 저는 이따가 난징 동로에서 약속이 있어가지고 나온 김에 와이탄을 한번 보고 갑니다. 네, 다시 도, 난징 동로 쪽으로 갈게요. 와, 햇빛 봐. 너무 날씨 좋습니다. 난징 동로 가다 보면은 여러 가지 샵이 있는데 이거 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보시면 와, 이렇게
尝一尝，全程免费手工铁打的糕点，营养美味好。
어, 차랑 같이 마시면 좋을 이런 다과류도 파는데 모양도 예뻐요.
可以 尝尝看，这边都是五谷杂粮制作的五香肉馅。
오, 이런 식으로 파나 봐요.
这个是咱们家卖的超好的油炸酥，不同 口味的水果味的，香肠、牛皮糖都有，看一下需要什么。
종류 굉장히 많죠. 와, 포장도 너무 예쁜데요? 이렇게.
来看一下，全场免费试吃，免费品 尝。
그리고 옆에 보면 꽃차도 팔고요. 저는 근데 꽃차는 별로 안 좋아해요. 그냥 일반 차가 좋고. 오, 여기 약간 말린 망고 같은 거, 말린 고구마도 팔고. 한번, 어, 이거 맛있겠다. 한번 먹어볼게요. 음, 달아요, 달아. 음, 여기 위에 사람 사는 집인데 이 건물도 되게 예- 옛날에 지은 것 같아요. 다 이렇게 위에 보시면 빨래를 밖에다가 널어요. 어, 저 집 너무 한번 들어가 보고 싶어요. 어떤지. 저 맨 위에 꼭대기 집이요. 네. 저는 다시 또 열심히 난징동로 인민광장 쪽으로 길을 가보도록 할게요. 길을 가다가 제가 양꼬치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양고기를. 그래서 저번에 저기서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나서 양꼬치를 샀습니다. 우선은 양꼬치를 먹고 구경을 하도록 할게요. 여기 양꼬치 맛있어요.